우리가 무언가를 배울 때에는 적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적성에 잘 맞는 것은 어, 좀 쉽게 배울 수가 있죠. 그런데 적성에 안 맞는 거는 배우는 것도 싫고 또 배우는 그 단계 단계도 매우 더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수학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원래 뭐 수학을 원래 싫어했다기보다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갈 때까지는 어느 정도 곧잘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마음이 훅 멀어지더니 이걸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왜냐, 나중에 다시금 돌아가려고 하더라도 내 마음이 떠나 있으니까 이게 정말 수학을 손에 잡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뭐 다른 과목들은 조금만 하면 이렇게 쑥쑥쑥 올라가도 수학은 일 년 동안 꾸준히 해도 잘 안 올라가더라고요. 우리의 마음이 거기에 있지 않고 제 마음이 그것에 가지 않나 있다면 어떠한 것을 할 때에 그 성과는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신앙생활에서도 배우기 힘든 것들이 매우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가 그렇게 어렵다라고 말씀하세요. 어떤 분들은 말씀 읽는 게 정말 말씀 딱 성경책을 펴고 나서 한 삼 분 있으면 꾸벅꾸벅 졸게 된다라고 말씀하시고요. 어떤 분들은 교회 안에서 사람과의 관계를 맺는 것, 어떤 분들은 전도가 그렇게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어려움 같은 경우에는 뭐 바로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이나 십 년, 이십 년 하신 분들이나 모두 다 똑같이 내게 성장이 더딘 신앙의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각기 다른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서로 가지고 있는 신앙의 어려움들을 이야기할 때에 잘 표현하지도 않고 쉽게 잊어버리는 신앙의 영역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긍휼이라는 겁니다. 이 긍휼이라는 거는 사전적으로는 가엽게 여겨서 도움을 준다. 두란노 성경사전에서는 가엽게 여기는 마음, 또 신학적인 표현으로는 하나님의 속성으로 죄인된 인간을 불쌍히 여겨 구제하거나 도와주시는 것이라는 것이 바로 이 긍휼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보았을 때에 긍휼이라는 것에 아주 대표적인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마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행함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것. 그리고 누군가를 가엽게 여기는 마음이라는 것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하고 또 누군가의 부족한 것을 내 것을 내어서 채워주는 어떠한 일련의 행동 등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긍휼을 행하기 위해서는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저 사람에 대한 용서를 위하여서 내가 용서받은 사람인 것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야 되는데, 사실 내가 용서받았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다, 이 마음을 날마다 품고 계시는 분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산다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죠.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날마다 기억하시며 사십니까? 그렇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려운 사람을 봤을 때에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이 저 사람한테 주어졌을 때에 그거는 나에게 있어서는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세상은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저희 부모님 세대에서 저한테 알려주시기를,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특히나 길거리에서 나오는 거지를 보면 네 주머니 안에 있는 것 중에서 귀한 것을 그 주머니 안에 있는 것을 꺼내서 그 바구니에 넣어라, 이렇게 배웠거든요. 근데 한 이십 년, 삼십 년 지나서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셨습니까? 야, 저 사람들 피해야 돼. 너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내 것을 누군가한테 전해주는 그런 생활을 하기가 더 어려워졌다는 것이고, 긍휼보다는 내 자신의 것을 채우는 만족감이 더 소중한 가치로 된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 성도님들이 배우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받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행하신 그 긍휼을 경험하고 느끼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긍휼의 기쁨을 가지고 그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너의 사랑을 다른 이에게 실제로 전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아름답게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해서 받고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거부하고 있는 한 인물이 나옵니다. 바로 요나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열심으로 긍휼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지만 요나는 계속해서 그것을 거부하고 피하고 더디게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이 요나를 통해서 우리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삼 장에서는 선지자인 요나가 회개하라 라는 말을 이 앗수르의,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느웨 가서 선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니느웨라는 도시가 어떤 도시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앗수르, 또 세계사적으로 이야기하면 아시리아라는 제국인데, 이 아시리아의 제국은 굉장히 잔인한 제국입니다. 어느 정도로 잔인하냐면 전쟁을 일으켰을 때에 굉장히 호전적인 그런 민족이기에 다 들어가서 포로를 잡으면 이 포로를 생명이라고 취급하지 않습니다. 가축이라고 그냥 취급하고 동등한 가치의 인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리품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기분이 안 좋으면 어떤 길을 만드냐면 창, 긴 창에다가 엉덩이부터 머리까지 창을 꼭 깹니다. 그리고 길가에다가 이렇게 박아놔요. 그래서 시체의 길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 앗수르고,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표피 벗기는 것이 취미인 그런 민족이 바로 이 앗수르입니다. 굉장히 잔혹하죠. 그런데 힘은 막대, 강대했기 때문에 여러 나라를 쳤는데 그 중에 이 이스라엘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앗수르는, 이 아시리아는 굉장한 적대적인 나라입니다. 원수입니다. 그런데 이 니느웨, 그 아시리아의 수도인 곳에 가서 하나님께서 회개하라 이 말씀을 전하라고 요나에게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이 요나가 회개하라라고 선포했을 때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까요? 니느웨가 회개하는 겁니다. 이 앞전에 있던 내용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보면 앗수르는 나라에서 이스라엘에 자기가 침략할 수 있고 아주 약하디 약한 나라에 사람 하나가 너희 잘못했으니까 회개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생각 같았으면 저 사람 돌로 치자, 아니면 또 꼬챙이 끼듯이 깨자, 아니면 바로 죽여버리자 이렇게 했을 텐데 이 니느웨가 한순간에 변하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용서를 하시죠. 긍휼을 베푸십니다. 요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런데 이 요나는 이 니느웨에 가기 전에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했던 사람입니다. 니느웨에 가서 회개 선포를 하라 이렇게 얘기했을 때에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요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해야 되고 선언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사람인데 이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도망갔으니, 여러분 구약시대의 모세 때 기억해 보시면 그때 하나님을 거절했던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신 형벌은 아주 가혹했습니다. 그 형벌에 빗대어 봤을 때 요나는 벌써 죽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긍휼을 받고 다시금 돌아와서 지금 회개의 선포를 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 요나가 어떠한 반응을 보일까요? 자기도 긍휼함을 얻고 그 물고기 뱃속에서 감사함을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심에 대해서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던 이 사람이, 하나님의 긍휼을 체험한 이 사람이 니느웨에 가서 회개하라는 선포를 한 뒤에 니느웨가 돌아서자 이가 한 반응은 아주 아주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긍휼 통하여서 변하였으니 기쁘고 기쁘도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사 장 일 절입니다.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이 그림처럼 정말로 화를 내는 겁니다. 너무나 분노하는 겁니다. 매우 싫어했다고 합니다. 정말로 싫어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반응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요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니느웨의 회개를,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이루어진 용서를 거부했고 싫어했고 격하게 성을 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다시금 거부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러실 수 있냐고 부르짖는 겁니다. 왜? 앗수르는, 아시리아는 이스라엘의 적이니까. 내가 받은 긍휼에 대해서 기억하지 못하고 이 요나는 다시 한번 내 자신의 안에 있던 생각들, 내 주관을 다시 한번 깨우는 겁니다. 내가 중심이 되는 겁니다. 내 중심적인 지점으로 봤을 때에는 아시리아는 분명하게 패망해야 되고 아시리아는 하나님한테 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하시다니요. 내 기준에 있어서는 하나님은 옳지 않습니다. 주구장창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라고 외쳤던 이 요나가 한순간에 돌아섭니다. 에이 하나님, 이건 아니죠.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그럼 어떻습니까? 요나의 행위가 바르게 보이시나요? 그런데 이 요나에게서 시선을 돌려서 나에게 돌아봤을 때에 나라는 존재는 과연 요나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특별히 요나만 저렇게 유난을 떨었을까? 아니죠. 저도 그랬습니다. 우리도 그랬습니다. 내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는 것은 그냥 차분하게 잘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연히 해주실 것이죠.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나에 대한 용서를 행하신 거 너무나 감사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내가 싫어하는 누군가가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을 때에는 우리는 이 안에 끓는 화를 어찌할 바를 몰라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그들이 용서를 받습니까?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그들에겐 당연히 화와 벌이 있어야 되겠죠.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던 사람들입니다.
나 또한 그와 같은 행동을 했던 것을 우리 머릿속에서는 계속해서 지운다는 겁니다. 요나와 우리, 요나와 나 어쩌면 매우 닮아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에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 요나의 이름이 왜 요나인지 아십니까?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답이 뭐였냐면은 그래요, 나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그래요, 나예요. 요나는 나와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래, 나는 요나와 같아. 이게 요나서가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요나가 얼만큼 격하게 하나님한테 분노를 쏟아냈냐면 우리 이 절부터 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요나가 된 것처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아멘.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하나님한테 어, 하나님은 자비로우세요, 인애로우세요, 노하기를 더디하세요. 그냥 평범하게 에이아이처럼 읽어버리면, 컴퓨터처럼 읽어버리면 그냥 칭찬하는 것 같지만 굉장히 비꼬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선지자 요나는 <laughs> 그렇죠. 하나님 은혜로우시죠. 참 은혜로우십니다. 하나님 자비로우시죠. 참 자비로우시네요. 아이고 어쩌기 이렇게 노하기를 더디하실까? 이런 거죠. 그러면서 이 끝에는 이 노하는 것이 어느 정도까지 가냐면, 아, 왜 나 살렸어요? 물고기 뱃속에서 그냥 죽이지. 내가 기도해도 듣지 마시지. 왜 이 꼴 내한테 보여주려고 나를 살리셨어요? 내 생명 거두어 가세요. 이렇게 자기 생명까지 하나님한테 그냥 던져버리는 겁니다. 목숨을 가지고까지 협박하는 것이 요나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라면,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러한 장면을 보았을 때, 이러한 요나를 보았을 때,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 나으면 당연히 죽어야지. 저는 이 말을 할 것 같습니다.
너 뭐야? 기껏 살려달라고 해서 살려줬더니 잘 말 듣는다며. 듣는 대로 했잖아. 회개하라고 선포하면 회개했으면 내가 사-, 그를 구원하는 게 맞는 거지. 왜 선지자인 내가 이래? 그럼 당연히 죽어야지. 이랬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이 요나를 다시 한번 가르치십니다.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시기보다는 안타까움을 보이십니다. 마치 부모가 철없는 자녀를 대하시듯이 생각해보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지금 분노하고 화를 내야 되는 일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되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는 태도를 네 스스로가 돌아봐야 되는지, 하나님의 긍휼을 받았던 내가 하나님의 긍휼을 잊고 있는다는 것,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 이것을 생각해 보라라고 어르고 달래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요나는 어떻습니까? 정말로 무례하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도 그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냥 삐진 것처럼 화난 것처럼 니느웨 동편으로 가서 초막을 짓습니다. 그리고 니느웨만 노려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켜볼랍니다. 사십 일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럼 사십 일 뒤에 이 인간들이 어떻게 되나 내가 눈 뜨고 보겠습니다. 분노에 차서 오히려 하나님의 이 부드러운 음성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라는 가르침보다 내 자신의 들끓고 있는 분노와 또 화에 눈이 돌아가서 니느웨를 계속해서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힘드실까요? 당장 벼락을 내쳐도 괜찮을 이 요나의 모습에서도 하나님은 잠잠히 그를 바라보시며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긍휼을 가져야 되는 이 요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요나에게 다시 한번 다가가십니다. 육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여 그의 괴로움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아멘. 하나님 여호와께서 직접 예비하신 박넝쿨을 그 머리 위에, 요나의 머리 위에 가득하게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늘을 만드시고 요나가 쳐다볼 수 있게. 그런데 여기서 요나가 크게 기뻐하는데 요나서의 전체의 내용 중에 요나가 기뻐하는 장면은 딱 이 장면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구원받아서 감사했던 것은 있지만 크게 기뻐하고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라고 했던 장면은 이 장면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도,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실 때에도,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기적을 맛보게 하셨을 때에도 이는 기뻐하지 않았을 때인데, 이는 이 요나는 자신 머리 위에 해를 가리는 이 단순한 상황 가운데 기뻐하는 겁니다. 혹시 우리도 이러지 않을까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이미 행하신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단순하게 내가 무언가를 취득했을 때, 무언가를 급박하게 얻었을 때에, 아니면 내가 정말로 사소하게 내 개인적인 감정으로 기쁨을 누릴 때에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것은 아닐까요? 요나의 모습처럼 머리 위에 아 이것이 있구나, 아 좋은데 여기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 안에는 사실 깊숙한 곳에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끊이지 않는 샘솟는 그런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데 그것은 가려두고 그냥 피상적인 삶 가운데 세상적인 기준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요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야기는 반전이 됩니다. 다음날 하나님이 벌레를 이용해서 박농쿨을 다 시들게 해버린 거죠. 그늘이 없어졌습니다. 요나가 가지고 있었던 피상적인 행복이 사라졌습니다. 그 즐거움이 사라졌습니다. 내가 기쁘게 이 박농굴 안에서 저 니느웨가 망하는 것을 지켜보리라 했던 이 요나에게 갑자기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뜨거운 태양이 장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더 준비하셨을까요? 동풍, 뜨거운 동풍까지 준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그 기쁨의 장면에서 갑작스럽게 박농쿨이 사라지고 뜨거운 태양이 나를 내리쬐고 뜨거운 바람이 내게 불어지는 극한의 고통을 맛보게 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요나가 단번에 이야기하죠. 하나님, 나 죽을랍니다. 정말로 계속해서 반복되는 장면입니다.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갈 때 배에서 나, 나 그냥 물에 던지세요. 그러면은 이 모든 어려움이 끝날 겁니다. 그때도 목숨을 던졌던 이 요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니느웨에게 회개를 명하시고 용서를 하시자 다시금 내 목숨을 던졌던 요나, 그리고 다시금 지금 태양이 장렬해서 내가 힘드니까 나 좀 죽여주세요 하는 요나. 계속해서 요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놀라운 기적들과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기적들 가운데 보여주신 사랑과 긍휼을 자꾸만 자꾸만 잊어버리는 겁니다. 훈련이 되어서 조금은 더 성장할 줄 알았는데 이 요나는 여전히 하나님한테 외치고 있는 거죠. 나는 긍휼 따윈 모릅니다.
이 죽음을 요청하는 하나, 아, 요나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구 절 상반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요나에게 동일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가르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너의 성냄과 너의 화냄의 근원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로서 마땅히 외쳐야 되는 정의와 공의가 아니라 너는 지금 네 안에 있는 분노와 화를 다스리지도 못하고 있다. 너의 적대적인 아시리아를 향한 그 화를 내가 네게 덮어줬던 그 사랑보다 더 크게 생각하고 있는 너의 모습을 지켜보라. 왜 성내고 있느냐? 너의 성냄이 옳으냐? 나는 너를 그것보다 더 사랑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요나가요, 다시금 대답을 하는데 이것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의 모습을 참 많이 돌아봤습니다. 하나님이 저한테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고 내가 너를 여태까지 사랑하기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서도 즐겁게 네가 사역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근데 때때로 저는 그런 마음을 갖거든요. 아, 하나님, 아, 힘들다니까요. 아, 목회 안 한다고 했잖아요. 왜 기어코 끌고 와가지고. 아니, 나 돈 많이 벌고 평범한 어? 회사원으로 살고 싶었다니까요. 왜, 아, 이럴 거면 뭐하러 일반 대학교 보냈다가 어, 굳이 이 길로 오게 하셨어요. 아이고. 하나님께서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죠. 너의 성냄이 옳으냐. 근데 제가 이 똑같은 대답을 하는 겁니다. 때때로 내가 성냄이 옳아요. 이거 하나님 책임 아닙니까? 저의 모습 가운데 이렇습니다. 누군가가 잘 되는 모습을 보면서도 하, 이거 그 사람 참 잘 됐다 축복하고 기뻐하고 행복해야 되는데 인간인지라 때때로 저의 마음 가운데도, 가운데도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프듯이 아, 옛날에 어떤 가수의 그 가사가 있습니다. 내가 사는 그 집 내 것이었어야 돼. 뭐 그런 가사 내용처럼 아, 저게 내 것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라는 마음이 들면서 시기와 질투가 이렇게 생겨나는 겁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품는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도 그런 감정이 쉽게 사그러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긍휼이 그만큼 성도에게 있어서 배우기 힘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에게 외치고 계십니다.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교육이 무엇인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하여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 가운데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내가 뭔가 수고도 하지 않고 재배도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맺을 만한 열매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생명은, 구원은, 천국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정말 큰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넘치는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 더, 더. 나는 받은 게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믿으시나요? 여러분, 이 아멘이라는 대답과 함께 여러분 마음에 가졌던 이 진실된 마음이 여러분 하루하루 날마다 날마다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지켜지길 소망합니다. 요나가 대, 대답하는 것은 이 요나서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요나서가 준비하고 있고 우리 안에 성경으로 다가왔다는 것은 이 요나에게는 긍정적인 대답이 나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요나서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훈련시키셨, 훈련시키셨습니다. 요나를 통하여서 긍휼을 배우라. 나의 마음을 배우라. 사랑을 배우라. 원수도 사랑하라. 그들에게 너의 삶을 내어주어라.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생겨나는 분노, 누군가의 원수에 대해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어렵고 힘든 이들에게 내가 비록 내가 넉넉지 못하더라도 그 사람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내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그 마음이, 넓은 마음이 여러분에게 허락하길 소망합니다. 요나가 받은 긍휼, 죽을 수밖에 없는 이를 용서하시는 긍휼입니다. 요나가 행한 범죄함, 그러나 이를 통해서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긍휼이십니다. 우리가 받은 긍휼은 무엇입니까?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던 우리를 천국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긍휼이었습니다. 우리가 행한 범죄함, 그러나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기억해야 됩니다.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성도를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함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사람으로서 긍휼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물어보실 것입니다.
내가 네게 행한 십자가의 긍휼을 기억하고 있느냐? 너는 긍휼을 행하며 살아가겠느냐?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답은 요나서와 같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증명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가는교회 모두가 함께 동일하게 같은 마음으로 주의 긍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서로를 같이 이야기할 때에 나는 긍휼이 제일 쉬웠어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